자, 감독님, 우명훈 선생님, 마이크 혹시 되면 하나 주시고, 아까 쇼음악 중에 키즈라고 돼 있는 거 그거 한번 틀어주세요. 일단 제가 일단은 하고 나서 틀어달라고 해요.
사장님, 이거는 신청한 애들만 하는 거예요?
예? 어떤 거요?
이거?
뭐 하시고 싶으면 저기다 얘기하시면 되는데.
아, 아니 뭐 신청한 애들인 것 같아서 아예 준비를 하고 온 것 같아서. 어.
여기랑 행사랑은 관련이 없으세요?
네, 그냥 놀러 왔는데 뭐 하길래.
예. 물어보세요. 이사님, 이사님, 여기 저 어머니가 뭐 질문이 있으시대.
아, 이거는 신청해서 하는 거예요?
네?
신청해서 하는 거예요?
네네.
아, 뭐, 뭐 하는 거예요, 애들이?
아, 저희가 아, 저희 패션,
모델 같은 거?
키즈 모델.
패션쇼, 뭐, 저 아이들 패션쇼 프로그램 들어가 있어 꾸미고 있는데. 네네.
애가 몇 살이야? 친구?
아니요, 우리 애기들 있어요. 아홉 살이랑 다섯 살.
아,
그러면 해보세라고 그러세요.
남자애들인데.
저희가 서울에서
아, 아, 그러면 애들 뭐 저런 거 뭐 소속 계약이 되어 있는 건가?
소속이 아니라 이제 이거 생각을 생각을 내고 이제
아,
어차피 저희가 K-타투 이번에 서울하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좀 들어가서 행사를 하다 보니까 저희 K-타투 따로 하니까 나중에 연락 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자료
네네. 네. 음, 행사비는
다 틀려요. 오만 원에서 한 십오만 원.
인당.
예. 아이들 주시면 이거는 저희가 K-타투 페스티벌 여수고 저희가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어머님들 마이크 소리 들리세요? 네. 자, 아이들 리허설 할 때 어저께 뭐 하라고 그랬죠? 네, 박수 쳐주시고 환호성 많이 보내주세요. 네.
아, 아니, 이거.
자, 우리 혁진이부터 올라오자.
이거를 신청을 따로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 여기서부터 항상 여기서 대기하게 해줄게요. 여기서 대기하고 시작하면 올라오는 걸로. 자, 출발.
패션쇼 상품 모델 상품도 있고
포즈. 출발. 맨 앞에 가서 포즈. 하나, 둘, 셋, 턴. 자, 그리고 그렇지. 사이드로. 오케이, 잘했어. 여기서도 포즈. 그 다음에 아우. 자, 크리스티나. 어, 출발.
여보, 영수증 버리면 안 돼.
여기서 포즈.
영수증 보여달래. 주차장.
출발. 맨 앞에까지 가서 포즈. 두 번째, 세 번째, 아우, 저쪽으로. 그렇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다시 앞에 보고 포즈. 그 다음에 아웃. 자, 세 번째, 어, 시훈이? 어, 은수. 자, 여기서 포즈. 출발. 앞에 정면 보고 씩씩하게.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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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씩씩하게. 오케이. 와서 포즈. 하나, 앞에 보고 카메라 보고. 둘, 셋, 턴. 자, 사이드로. 그렇지. 오른쪽으로 돌아서 여기서 포즈. 앞에 보고. 자, 아웃. 자, 출발. 와서 여기서 포즈. 포즈. 앞에 보고 카메라 보고 출발. 씩씩하게. 씩씩하게 와서 여기 앞에 와서 포즈. 앞에 카메라 보고 포즈. 하나, 두 번째 포즈. 두 번째. 어, 세 번째. 어, 턴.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렇잖아. 그렇게 하면 나오는 애랑 부딪히잖아. 요, 요쯤으로. 아웃. 여기서 포즈. 여기서 앞에 보고 포즈. 그 다음에 아웃. 출발. 예자배. 자, 여기서 앞에 보고 포즈. 포즈 앞에 보고 출발. 씩씩하게. 투, 투, 씩씩하게. 그렇지. 여기 와서 카메라 보고 포즈. 하나, 또 둘, 셋. 그 다음에 턴. 자, 이쪽으로 들어가. 기억해. 알았지? 자, 여기 와서 앞에 보고 포즈. 그 다음에 아웃. 자, 출발. 자, 내려오는 거 올라오는 거 잘 잡아주셔야 돼요. 애기들 위험하니까. 자, 포즈. 포즈. 앞에 보고, 앞에 보고 포즈. 출발.
자, 앞에서 카메라 보고 포즈. 하나, 두 번째, 세 번째. 어, 좋았어. 턴. 이렇게. 여기 와서 앞에 포즈. 아홉. 여기 와서 포즈. 출발. 자, 앞에 보고 포즈. 하나, 둘, 셋. 아이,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억해. 어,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어, 그리고 여기서 앞에 한번 보고, 앞에 한번 더 보고, 포즈. 들어가. 자, 엠마. 자, 여기서 앞에 보고 포즈. 어, 카메라 보고 포즈. 출발. 출발. 여기서 카메라 보고 포즈. 하나, 둘, 셋. 자, 턴. 해서 여기 사이드로 이렇게. 어, 네, 사이드로. 자, 여기 노란색 표시된 데서 다시 앞에 보고 카메라 보고 카메라. 자, 앞에 보고 어, 포즈 한번 취하고 그 다음에 아웃. 해봤지 어저께? 출발. 감독님 소리 이상한데? 세 번째 턴. 그래서 여기서 앞에 보고 포즈. 그 다음에 아웃. 조심해. 여기서 포즈. 실장님 여기서 한 번만 들어봐 주세요. 지금 막 드르르 소리 나. 두 번째, 세 번째. 네. 여기서 포즈. 보고 아웃. 어, 맞아. 자, 포즈 출발. 자, 앞에 보고. 엄마들 보면 안 돼. 자, 앞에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이따가 잘할 거지? 오른쪽으로. 어, 여기 앞에 보고 포즈. 아웃. 자, 포즈 출발.
앞에 보고 포즈. 두 번째, 세 번째. 턴. 이쪽 사이드. 노란색에서 다시 한번 포즈 앞에 보고 포즈. 자, 취하고 출발. 정면 보고 포즈. 너무 사이드로 갔어. 중앙으로 가야 돼. 포즈 한번 취하고 두 번째, 세 번째. 자, 턴. 이쪽으로 사이드로. 앞에 보고 포즈 한 번 더. 자, 너희들은 조금 빨리 해도 되지? 했으니까 출발. 앞에 가서 포즈 세 가지 하고 출발해. 아, 그거 해주세요.
하나, 둘, 테스팅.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썬베드에 주차하신 우리 그 차주들께서는요, 장시간 주차하신 분들은 유료 주차장으로 차량을 이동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썬베드 주차장 이용하신 고객들 중에서 장시간 주차장 이용하신 분들께서는요, 유료 주차장으로 차량을 이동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썬베드 주차 이용 고객께서는요, 유료 주차장 쪽으로, 장시간 이동 어, 주차하시는 분들께서는 유료 주차장으로 이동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있어야 되죠? 어, 여기 잠깐만이나 발에 붙었다.
자, 얘들아, 첫 번째 기억하지? 이게 첫 번째야. 어, 그 다음에 어제 혜인이 맞지? 혜진이? 어, 혜진이는 중앙으로 나왔다가 사이드로 들어올 필요 없다고 그랬지? 본인 마지막이니까 중앙으로 들어오는 거야. 들어와서 맨 다시 in 포즈에서 한 번 더 라스트 포즈 한번 취하고 아웃. 어. 자, 혁준이하고 두 명씩. 자, 두 명씩 갈 거야 이제. 자, 두 명씩 해봤죠 어제? 자, 혁준이부터. 그 다음에 양쪽으로. 자, 이 표시대인데 양쪽으로 출발. 자, 하는 거 봐. 크리스티나 하는 거 봐. 자, 앞에 가서 포즈. 둘이 똑같이 하나, 둘, 셋. 자, 턴. 자, 직선으로 들어와. 둘 다, 아니, 좀 안쪽으로 들어와야지, 본인이. 친구랑 붙어 좀. 너무 떨어졌잖아. 어, 자, 여기. 아니, 아니, 여기까지 와. 포즈 앞에 보고, 포즈. 자, 그 다음에 아웃, 아웃. 자, 출발.
요번에 크리스틴 나왔어요?
크리스티나, 출발. 한 명씩 출발시켜 주시면 돼요. 여기 사이드. 자, 두 번째 거 하는 거예요. 두 번째 거. 아까 첫 번째는 혼자 나가는 거고 두 번째는 같이 나가는 거야. 자, 둘이 출발. 맨 앞에까지 가. 조금 붙어야 되겠다, 우리 남자친구가. 크리스티나, 크리스티나 중앙 말고 사이드 살짝 오른쪽. 자, 턴. 자, 세 번 포즈 취하고 턴. 같이, 같이 들어와야 돼. 중앙 말고 야, 오른쪽으로 살짝. 크리스티나, 중앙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나가서 여기로 들어오는 거야. 두 번째 거야. 첫 번째는 중앙으로 나가. 어? 센터로 나가고. 자, 두 번째 씬 때는 양쪽이니까 중앙으로 나가면 이 친구가 계속 사이드로 빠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 나가는 거야. 알았지? 어, 다시 여기서 해볼게. 둘이 와봐. 자, 여기 크리스티나. 그 다음에 우리 친구 이름 뭐야? 어, 희우. 자, 출발. 어. 맨 앞으로까지 가서 포즈. 하나, 둘, 셋, 턴. 그대로 들어와서 자, 여기서, 여기서 아니야, 여기서 포즈. 같이 들어왔잖아. 두 번째 거야, 시우야. 기억해야 돼. 알았지? 첫 번째는 여기서 하고 들어가는 거지만 두 번째는 이렇게 둘이 같이 쓰는 거야. 어? 자, 아웃. 또 아웃. 자, 다시 출발. 자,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둘이 서고 출발. 맨 앞에까지 가서 포즈. 이사님 앞에서 애들 좀 잡아주세요. 자, 포즈. 하나, 둘, 셋. 자, 턴. 들어와. 직선으로. 어, 똑바로 들어오는 거야. 똑바로. 똑바로 걸어서. 어, 여기까지. 자, 포즈. 그 다음에 아웃. 아웃. 자, 여기. 엠마, 일로 와봐. 이렇게, 여기. 자, 또 여기 와. 여기 포즈, 포즈, 포즈 취하고 출발. 어, 출발. 같이 출발. 둘이 더, 동시에 출발하는 거야. 자, 포즈. 자, 턴.